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주제는 바로 음주운전 치상입니다. 이게요, 운전자의 정말 순간적인 잘못된 판단이 얼마나 좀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 그리고 법은 이걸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좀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논의의 바탕이 될 자료는요, 그 서초 법무법인 라온의 이창엽 변호사님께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이창엽 변호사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법고시 출신으로 무려 18년 경력의 형사법 전문 변호사로 아주 잘 알려져 계시죠. 네, 변호사님의 전문적인 자료 덕분에 오늘 음주운전 치상의 법적 측면하고 또 실제 사례들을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작하기 전에요. 이 논의가 청취자 여러분께 유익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파헤쳐 볼까요? 음주운전, 이게 왜 이렇게 위험하고 또 법적으로 중하게 다뤄지는지 거기서부터 시작해보죠.
네, 그 음주 상태에서의 운전은요, 운전자의 판단력, 운동 능력, 또 인지 능력을 아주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이건 정상적인 운전을 거의 불가능하게 만들죠. 자료에서도 이걸 도로 위를 질주하는 흉기에 비유하고 있어요. 네, 잠재적인 살인행위에 가깝다고까지 경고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거의 고의에 가까운 중범죄로 인식된다는 거죠.
도로 위를 질주하는 흉계라, 정말 강력한 경고네요. 그럼 법적으로는 어떻게 규정되어 있나요? 일반 교통사고랑은 처벌 수위가 다르다고 들었거든요.
맞습니다. 음주운전으로 다른 사람에게 상해를 입힌 경우 이게 중요합니다. 특정범죄가중처벌등에관한법률, 저희가 줄여서 특가법이라고 부르는데요. 네, 이 특가법이 적용돼서 훨씬 무겁게 처벌됩니다.
아, 특가법이요?
네, 특가법 제5조의 11 위험운전 치사상 조항을 보면요. 음주 또는 약물의 영향으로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한 상태에서 운전해서 사람을 다치게 한 경우 1년 이상 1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딱 명시되어 있습니다.
와, 최소 1년 이상 징역이군요. 벌금도 1,000만 원부터 시작하고요. 만약에 정말 생각하기도 싫지만 피해자가 사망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아, 상황은 훨씬 더 심각해지죠. 같은 조항인데요. 피해자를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무기 또는 3년 이상의 징역이라는 정말 엄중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 네, 이건 음주운전 사고를 단순 교통사고가 아니라 운전자의 그 위험운전 행위 자체에 대한 책임을 아주 무겁게 묻겠다는 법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특가법 외에 다른 법률 규정도 또 있나요?
네, 그럼요. 도로교통법 역시 음주운전을 엄격히 규제하고 있습니다.
도로교통법 제148조의 2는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에 따른 구체적인 처벌 기준을 딱 명시하고 있고요. 그리고 음주운전 사고가 나면 형사처벌과는 별개로 운전면허 취소나 정지 같은 행정처분도 함께 부과됩니다. 이게 같이 가는 거죠.
그렇군요. 법 조항만으로는 사실 감이 잘 안 올 수도 있는데 실제 사례를 통해 보면 더 와닿을 것 같습니다. 자료에 판례가 몇 개 소개되어 있죠?
네, 구체적인 사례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20대 남성 A씨 사례인데요. 혈중 알코올 농도 0.15%면 만취 상태죠. 이 상태로 운전하다가 신호 대기 중인 오토바이를 뒤에서 들이받아서 운전자에게 전치 8주의 상해를 입혔습니다. 근데 문제는 사고 후에 피해자를 구호하지 않고 그대로 도주, 즉 뺑소니를 한 겁니다.
와, 만취 상태에 뺑소니까지요? 피해자 부상도 전치 8주면 심각한데요? 결과는 어땠나요?
네, 법원은 A씨에게 그 특가법상 위험운전 치상, 그리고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 또 사고 후 미조치, 즉 뺑소니 혐의까지 전부 적용해서 징역 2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실형이죠. 재판부는 A씨가 음주운전으로 중한 상해를 입히고 도주한 점, 그리고 특히 과거에도 음주운전 전력이 있었다는 점, 이 점을 고려해서 엄중한 처벌이 불가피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니까 뺑소니가 결합되면 처벌이 훨씬 가중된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아, 그 음주운전 전력이 있는 경우에 다시 범행을 저지르면 처벌이 더 무거워지는 거군요.
그렇죠. 다음 사례도 혹시 비슷한가요?
두 번째 사례는 40대 남성 C씨입니다. 이분 역시 과거에 음주운전으로 벌금형을 받은 전력이 있었어요. 그런데도 또 혈중 알코올 농도 0.08% 상태로 운전하다가 보행자를 치어서 전치 12주의 중상을 입혔습니다.
어휴, 재범에다가 피해자 상해도 굉장히 심각하네요. 전치 12주면.
그렇습니다. 재판부는 C씨에게 특가법상 위험운전 치상 혐의로 실형 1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특히 이미 음주운전 전력이 있음에도 재범을 저지른 점, 그리고 피해자에게 이렇게 심각한 상해를 입힌 점을 지적하면서 집행유예 없이 실형을 선고한 사례입니다. 재범의 위험성, 그리고 그에 따른 법원의 어떤 엄격한 판단, 이런 걸 좀 엿볼 수 있죠?
네, 마지막 사례는 좀 다른 경우라고 들었어요. 혈중 알코올 농도 측정이 안 된 경우였다면서요.
아, 네, 맞아요. 세 번째는 30대 여성 이 씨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새벽까지 술을 마시고 다음날 아침에 운전을 한 거예요. 그러다 졸음운전으로 중앙선을 침범해서 반대편 차량과 충돌했고 상대 운전자에게 전치 4주의 상해를 입혔습니다. 근데 사고 당시에 혈중 알코올 농도는 측정이 안 됐거나 기준치 미만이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고 전에 술을 마신 사실 자체는 명확히 입증이 된 거죠.
아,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가 없는데 그럼 어떻게 처벌이 된 거죠? 좀 흥미로운데요.
네, 그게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법원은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 그러니까 혈중 알코올 농도 기준으로 처벌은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음주의 영향으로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한 상태에서 운전해서 사고를 유발했다. 이렇게 본 겁니다.
아, 수치가 아니라 상태를 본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특가법상 위험운전 치상 혐의를 적용해서 벌금 1,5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이 사례는요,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가 법적 기준치 미만이거나 측정이 안 되더라도 음주 때문에 운전 능력이 저하된 상태에서 사고를 일으켰다면 위험운전 치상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는 아주 중요한 점을 시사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수치만이 아니라 실제 운전 행태라든지 사고 경위 같은 걸 종합적으로 판단한다는 것이죠.
그렇군요. 단순히 술 마시고 운전했냐 이게 아니라 술의 영향 때문에 위험하게 운전했냐 이게 핵심이 될 수도 있겠네요. 와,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이 점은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음주운전의 결과는 뭐 법적인 처벌뿐 아니라 피해자와 그 가족에게 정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긴다는 사실도 절대 잊지 말아야 하고요. 오늘 이창엽 변호사님의 자료를 바탕으로 음주운전 치상의 위험성과 그 법적 책임에 대해 정말 깊이 있게 다뤄봤습니다. 특가법에 따른 가중처벌, 또 재범의 문제, 그리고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와 관계없이 처벌될 수 있는 그 위험운전 치상 혐의까지 살펴봤는데요.
네, 음주운전은 정말 한순간의 선택이요. 개인과 또 타인의 삶을 그냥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너무나 위험한 행위입니다. 오늘 논의된 내용들이 청취자 여러분께 좀 경각심을 주고 안전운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정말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좀 생각해 볼 점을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법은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지만 아까 말씀하신 음주의 영향으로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한 상태라는 걸 입증하는 게 때로는 쉽지 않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럴 수 있죠.
이런 어떤 법적 판단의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개인의 책임과 또 사회적 안전망 사이에서 어떤 균형점을 찾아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 더딥다이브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드릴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